환경부 국가온실가스 통계에 따르면 2009년엔 5.9억 톤이었던 온실가스 배출량이 2014년 6.92억 톤에서 2018년엔 7.28억 톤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볼 수 있죠. 하지만 반가운 소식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전년 6억 9,950만 톤 대비 7.3% 감소했다고 하네요. 1990년 온실가스 통계조사 이후 배출량이 2년 연속 줄어든 것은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환경부 발표 내용에 따르면 온실가스 감소의 원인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산업발전의 감소라고 합니다. 분야별로는 에너지와 산업공정 배출량이 전년 대비 각각 7.8%, 7.1% 감소했고 석탄 발전량 감소 13.6%로 총 발전량이 1.9% 줄면서 발전, 열 생산 부문 배출량이 전년 대비 3,100만 톤 감소했고요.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나 여행, 이동 자제의 영향 등으로 휘발유 경유 소비량이 각각 2%, 5% 줄었고 전국 고속도로 통행량은 3%가 하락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아직까지 발생하는 탄소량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배출하는 탄소를 최대한 줄여 지구의 온도 상승폭을 줄여야겠죠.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 상수도, 도시가스는 생산 과정에서 많은 온실가스가 발생해 기후변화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환경부와 한국환경공단이 탄소 중립을 실천하면서 혜택도 받을 수 있는 탄소포인트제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탄소포인트제는요, 여러분이 쓰고 있는 전기와 상수도, 도시가스 등의 에너지를 절약한 만큼 포인트를 부여해주는 제도입니다. 탄소포인트는 현재 에너지 사용량과 과거 2년간의 월별 평균 사용량을 비교해 절감 비율에 따라 산정하는데요. 온실가스 감축률에 따라 연 2회 탄소포인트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온실가스 15% 이상 감축률을 달성한 경우 연간 최대 전기 부문은 15,000포인트, 상수도 부문 2,000포인트, 도시가스 부문에서는 8,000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참여자의 거주시설에 고유번호가 있는 계량기가 부착되어 있거나 객관적인 방법으로 사용량 확인이 가능해야 신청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개인 또는 단지의 참여 조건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탄소포인트제 홈페이지나 내가 사는 관할 시군구 담당 부서의 방문이나 전화로 알아보거나 신청하실 수 있고요. 탄소 중립으로 지구를 지키면서 포인트 혜택도 누릴 수 있는 탄소포인트제 한번 동참해 보시기 바랍니다.